예, 식사 맛있게 하시면서 예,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I'd like to welcome all of you. Uh, we really appreciate your <clears throat> uh, volunteer work as well as donations that you have given to our Neighbor Plus this past year. 어, 미국에 와서 우리가 <clears throat> 가장 먼저 아 이게 선진국이 이렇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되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 경우에는 그 중에 volunteer service예요. 어디 가나 library 가도 hospital 가도 또 동네에서도 이 volunteer service 하는 사람들 아, 참 많이 있는 걸 보고 아, 이게 선진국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제 이 에, volunteers로 섬기고 또 커뮤니티 서비스를 하다 보면 어떤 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이게 무슨 무슨 의미가 있나? 에? What, what difference does it make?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실망할 때도 있고 그런데 저는 <clears throat> 그럴 때마다 이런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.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양과 염소를 구분했다 하는 말씀 생각나시죠? 예, 양과 염소를 구분했는데 양은 그 오른편에 또 염소는 왼편에 두었다 그랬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이 칭찬하신 게 뭐냐면 그 오른편에 있는 양, 그들의 칭찬, 너희가 여기 있는 소자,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그랬어요. 작은 것을 받으신다. 그런 걸 생각하게 됐는데 <clears throat> 그 우리가 그 섬기는 대상이 작은 자들이었어요. 별 큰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, 오히려 도움을 받아야만 되는 작은 자들이었죠. 보면 어, <clears throat> 굶주린 자들, 또 에, 목마른 자들, 나그네 된 자들, 헐벗은 자들, 또 병든 자들, 옥에 갇혀, 옥에 갇혀 있는 자들. 예수님이 너희가 이 작은 자들 중에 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
그리고 그들이 한 일도 대단한 일이 아니었어요. 어, 목마른 사람에게 물 한, 한 잔 주는 거, 어, 굶주린 자에게 에, 한 끼의 밀을 서브하는 거, 또 병든 자를 한번 방문하는 거, 옥에 갇힌 자를 찾아가 주는 거. 이게 대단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일을 했던 의인들도 어, 우리들이 그랬나요? 기억에도 별로 없는 일이에요. 그런데 그것이 예수님께서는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그랬어요. 또 여기 작은 자들 중에 하나에게 한 것이 나라 그랬습니다. 우리가 아, 이 소외된 자들 그래도 많이 섬기면 한꺼번에 뭐 백 명, 이백 명 계속 레코드가 이렇게 어, 세워지면 그걸로 보람을 느낄 수 있을 텐데 예수님은 그것도 원치 않으셨어요. 그냥 이 작은 자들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그랬어요. 근데 여기서 더더욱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예수님이 너희가 이 작은 자들 하나에게 이렇게 해서 이런 변화가 있었지 않냐. 그들의 삶이 이렇게 달라지고 변화되지 않는데 그런 얘기도 하나도 없어요. 그 섬김의 결과는 어땠든지 간에 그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 그 자체가, 그 작은 섬김 하나가 곧 예수님이 받으신 것이 된 거예요. 그걸 생각해 보면 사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이 volunteer로 섬기는 것이 무슨 대단한 일이 아닌 것 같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이 주님에게 직접 한 걸로 받아주시다는 거예요. 여기에 우리 큰 위로가 있고 또 우리가 계속 이 작은 섬김을 해야 되는 목적이 있다고 분명히 믿습니다. 한 해 동안 우리 함께 네이버 플러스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또 새해에도 우리가 계속 파트너십을 갖고 우리 커뮤니티를 서, 서브하는데 특별히 우리 주변의 작은 자들에게 오히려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찾아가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Merry Christmas.